안녕하세요. NH투자증권 상품기획부 김혜영입니다. 오늘은 장기채 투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의 채권은 주로 전문적인 기관 투자자들의 거래 대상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지난 몇 년간 급격한 금리 인상이 이루어진 이후 최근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며 개인 투자자의 채권 투자에 대한 관심이 커진 상황입니다. 그동안 높아진 금리로 채권의 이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 만약 시중 금리가 하락할 경우 채권 가격이 상승해 자본 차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행은 2024년 5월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연 3.5%로 동결했습니다. 작년 2월부터 시작된 기준금리 동결을 11회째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시장의 관심은 기준금리 인하 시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금리 변화를 전망하려면 먼저 글로벌 자산시장의 중심에 있는 미국의 기준금리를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은 고물가를 잡기 위해 2023년 7월부터 현재까지 우리나라보다도 높은 연 5.5%의 기준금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자금이 미국 달러로 흘러들어가 원달러 환율을 끌어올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평가받는 국가 중 하나인 미국의 기준금리가 매우 높기 때문에 글로벌 자산시장은 미국의 기준금리가 언제 인하될지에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당사 리서치센터는 미국이 2024년 하반기 두 차례에 걸쳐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기가 좋은데 금리 인하를 할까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금리 인하에는 경기 침체에 대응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경기가 침체되기 이전에 미리 대응하기 위한 보험용 금리 인하도 있습니다. 미국은 물가가 안정화되고 있고 고용시장의 경우 현재 이민자 유입이 정점을 지나고 있어 이후에는 고용시장에 둔화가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용시장은 한번 둔화되기 시작하면 추세를 형성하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미리 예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당사는 미국의 연내 두 차례의 보험용 금리 인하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통상적으로 채권 가격과 시장 금리는 반대로 움직이는 것이 특징인데요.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가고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이 내려갑니다. 이는 금리가 인하되면 고정된 이자율을 제공하는 기존 채권이 새로 발행되는 낮은 이자율의 채권보다 더 인기가 많아져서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금리가 상승하면 신규로 발행하는 채권들은 높은 이자율로 발행하기 때문에 기존의 낮은 금리로 발행된 채권의 매력은 상대적으로 떨어지게 되어 가격이 하락하게 됩니다. 특히 장기 채권의 경우 같은 조건의 단기채 대비 금리 변동에 따른 가격 변동폭이 상대적으로 더 큽니다. 따라서 금리 인하 시기에는 장기 채권이 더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고채는 대한민국 정부가 발행한 채권으로 회사채보다 낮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신용도와 재정 상태를 바탕으로 높은 안정성을 자랑하며 정부가 채무 불이행을 할 가능성은 극히 낮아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안전장치로 작용합니다. 특히 최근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증가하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어 국고채 투자에 대한 매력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관련 투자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KODEX 국고채 10년 액티브 ETF는 잔존 만기가 10년에 근접하는 국고채에 투자하는 국내 장기 채권 ETF입니다. 금리 하락기에 장기 투자 시 효과적이며 대한민국 정부에서 발행하는 국채에 투자하여 안정성을 추구합니다. 또한 국채 10년물의 장기적인 수익률을 추종하면서 시장의 상황에 따라 더 적극적인 채권 매매 그리고 포트폴리오 조정을 통해 초과 수익을 추구합니다. 국내외 주식시장 변동성이 커지는 상황에서 안전자산인 국채에 투자하여 분산 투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NH투자증권 앱에 접속하신 후 투자 컨텐츠 게시판에 들어오시면 확인 가능하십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